복음, 말씀, 기도로 사여가는 열방복음성교회 말씀으로 사는 나로 1단계 말씀 한장 입으로 소리내어 읽기 오늘의 말씀 열1기하 1장 아비 죽은 후에 모하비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시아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바알세붐에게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요하의 사자가 디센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바알세붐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요와의 말씀이 너가 올라간 짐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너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요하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가 에그론의 신바알세붐에게 물으려 보냈느냐 그러므로 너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니라 너가 반드시 줄이라 하셨다 하라 하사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띄어 떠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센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오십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사지를 살을 찌러다 하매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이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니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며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 찌로다 하매 하늘 아님의 불이 하고 하늘에서 내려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5 0 명을 살랐더라. 셋째 왕이 세번째 오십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명을 보낸지라 셋째 오십부장이 올라가 셀리아에이르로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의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오십부장 들과 그의 군사 오십명을 살라거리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하며 요와의 사 자가 엘리야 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 하지 말고 함께 내려 가라 하신 지라 엘리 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왕 에게 이르 러 말하 되여 와의 말씀 이너 가, 사 자를 보내 어에 그론의신 바알세범 에게 물으 라 하니 이스라엘 의그의말을물을 만한 하나 님의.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너가 올라간 짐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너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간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의 아들이 없으므로 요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요, 유다왕 요 사바세 아들 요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단계 말씀한 구절 마음에 새기기. 마음의 세길 말씀. 11기야 1장 3절. 요하의 사자가 딛센사라엘 리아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을 세붐에게 물으러 가느냐. 3단계. 암송 말씀으로 기도하며 살아가기. 주님, 어려움 속에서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먼저 주님께 묻는 믿음을 주옵소서, 제 삶의 숨은 우상을 제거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나의 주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